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에스티피 코인에 대해서 다뤄드릴 예정인데요. 자, 최근 차트 흐름을 본다면 순식간에 급등락을 만들어내 굉장히 좀 아쉬움을 자아냈습니다. 자, 엊그제 다시 한번 이렇게 가격이 빠지면서 많은 분들이 좀 놀라셨을 텐데 앞으로 남아있는 호재 일정에 따라서 조만간에 추가 상승을 우리 홀더분들께서 충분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 자, 오늘은 이 최근 변동성에 관한 내용들과 리브랜딩 관련해서 꼭 알아가야 하는 필수 정보까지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우선 이 기사를 보시면 며칠 전 바이낸스가 이렇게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아르고코인과 알파카코인 그리고 에스티피코인 등 열 개의 코인을 유의 종목으로 지정하게 되면서 이 모니터링 태그 리스트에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모니터링 태그에 포함된 토큰은 타 토큰 대비해서 이 변동성이나 리스크가 높다는 뜻으로 향후 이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지만 모든 경우에 이 상장 폐지로 이어지는 것은 아닌데요. 자, 그래서 현재 뭐 바이낸스에서 상장 폐지를 당한다라는 뭐 이러한 좀 소문이 돌면서 이 에스티피 코인이 이렇게 급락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자, 뭐 일부 코인은 유의 종목 지정 후에도 개선을 통해서 다시 정상적으로 거래가 진, 거래가 이루어진 사례도 굉장히 많았는데요. 자, 에스티피 코인이 상장 폐지가 될 수 없는 이유와 이 조만간 유의 종목이 해제되면서 다시 한번 이 추가 상승을 할 수 있는 정보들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자, 이제 이 에스티피 관련해서 최신 업데이트 소식들과 남은 호재 일정들을 우리 홀더분들 위해서 정말 좋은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빠른 정보 전달해드리고 있고, airdrop 이벤트 무료 토큰 영화, 토큰과 영상 마지막에 좋은 거 하나 더 준비해 놨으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들 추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고 있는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를 좀 가져왔습니다. 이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치킨 번호로 S라고 딱 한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백 퍼센트 최소 백만 개 토큰 전송해드리고 있고, 추첨을 통해서 열 분에게는 오천만 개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로 참여만 하셔도 최소 백만 개씩 지급해드리고 있는 이벤트인데요. 혹시나 의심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렇게 실제로 보내드린 내역도 가지고 왔습니다. 정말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참여만 하셔도 자, 이런 식으로 백 퍼센트 확정 지급해드리고 있는 이벤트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들 끝자리 번호 네 자리 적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 후에 한두 시간 내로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 이 개월 동안 이 에스티피 코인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뭐 이 바이낸스 상장 폐지 뭐 이런 일들뿐만이 아니라 최근 이 개월 동안 현재 첫 번째 첫 번째 호재는 바로 이 에이아이 에이전트 출시 소식과 그리고 바로 이 리브랜딩 소식인데요. 자, 지금 말씀드린 이 두 가지 호재가 연계가 되면서 조만간에 있을 이 어떤 호재 일정에서 엄청난 급등을 보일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에스티피 자유세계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수가 있게 됐는데, 제가 이제부터 자세히 말씀드릴 테니 여러분들 영상 꼭 집중해서 끝까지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 에스티피 rebranding을 추진하게 되면서 확정이 되어 며칠 전에 소식을 좀 전해줬는데, 이 에이더블유이 네트워크로 rebranding이 되면서 토큰 전환은 일 대일 비율이고 이 물량 관련 변경사항은 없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 리브랜딩 프로젝트는 사 주에서 육 주 동안 전반적으로 교체가 될 예정이고, 이번 rebranding을 통해서 웹쓰리 및 에이아이 환경에서의 자율적 월드의 성장을 도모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자, 그래서 이 AWE 네트워크, 이 앞에 약자가 무엇인지 좀 대충 예상이 가실 텐데, 자, 바로 이 Autonomous World의 약자입니다. 자, 근데 이 Autonomous World, 이 자율세계가 뭐냐? 요즘 정말 핫한 테마인 에이아이와 블록체인을 활용해서 이 중앙화된 관리 없이 자율적으로 운영되는 디지털 환경을 얘기하는데, 자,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사람의 개입 없이 이 스스로 작동하고 발전하는 가상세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에스티피는 심지어 이 자율세계를 이미 이 년 전부터 계획을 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호재가 바로 이 에이아이 에이전트인데, 자, 이 에이전트는 스스로 데이터를 학습하고 자율적으로 판단하며 이 목표를 수행하는 인공지능 시스템인데요. 자, 실제로 자율세계에서 사용이 되는 게 에이아이 에이전트이고, 에스티피가 갑자기 이렇게 출시를 하게 되면서 이 사업에 뛰어들게 되더니 이 자율세계를 위해서 rebranding을 한다고 발표까지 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호재들과 연계해서 크게 급등락이 있었던 이 에스티피 코인이 조만간 예정되어 있는 이 추가 호재 일정과 다 합쳐서 다시 한번 이 큰 상승이 나오면서 바이낸스에도 유의 종목이 해제될 것으로 바라보고 있는데, 자, 저희 구독자분들, 이 에스티피 홀더분들, 제가 조만간 예정되어 있는 이 추-, 추가 급등 호재 일정을 좀 알려드리고 큰 변동성에 대비하셔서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빠른 대응을 통해서 높은 수익 챙겨가실 수 있게 좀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 여기 차트를 보시면 제가 상승 신호와 하락 신호 이 두 가지를 좀 표시해 뒀습니다. 이게 에이아이 자동매매 프로그램과 전문가용 보조 지표인데요. 일 분봉부터 삼십 분봉, 한 시간, 네 시간 단위까지 설정이 가능하고 이 알람이 뜨고 난 다음 매매하시면 단타나 scalping 하시는 분들께는 필수적인 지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혼자서 끙끙 앓으면서 썼던 분들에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저도 이렇게 지금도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인데, 이 지표는 주식이나 선물, 외환, 채권, 옵션까지 다양하게 설정이 가능하고 코인 투자 외에도 다양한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건데, 자, 그러면 이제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할지 고민할 필요도 없고 그 최적의 타이밍을, 그 시간을 캐치할 수 있기 때문에 종목별로 다양하게 전략을 짤 수가 있습니다. 저도 사용하는 이 에이아이 자동매매 프로그램과 전문가용 보조지표 받아보셔서 손해없는 투자하시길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똑같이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S라고 딱 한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 무료 토큰과 추가 급등 호재 일정까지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또 좋은 소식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